됐어, 이제. 같이 단체. 예. 예, 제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요집 주인입니다. 예, 예, 제가 이 평생교육원이 부산에 북부에 우리 원교육원이 있습니다. 있고, 어, 그는 뭐 코로나 때문에
내 얼굴이 나오네.
아까 저쪽에서 아마 찍혔을 거예요.
교육원 운영이 정상으로 잘 가동이 안 돼가지고 여기는 저희들 공장입니다. 조금 이따 이제 실습을 하시겠지만은, 어, 정대영 바이오 녹용침향, 그 다음 이제 농업회사법인 토국산 약초, 그리고 이제 여기는 교육원 이름이 정대영 한방식품교육원 여기 있습니다만은, 어, 부산에 있는 곳은 한국약용식물평생교육원.
어, 공장 가서.
그래서 그런 이제 단, 예, 제가 회사를 몇 개 가지고 있고, 예, 뭐, 그, 저는 올해 나이가 팔십, 우리 나이로 팔십두 살입니다.
팔십팔? 아,
예, 나름대로 건강관리는, 건강관리를 잘 하고 있다고. 그리고 에, 에, 저 건강을, 저 건강을 담보고 싶은 분이 계시면 제가 광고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 형도 동갑.
어, 지금 다 폰을 꺼냈어요. 폰을 다 꺼냈어요. 휴대폰. 광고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네이버에, 네이버 검색에 정대영 바이오를 한번 쳐보세요.
꺼래 끄래.
정대영, 정대영,
정재형. 정, 정재영.
정대영 바이오. 그래, 여러분들이 검색 한번 해놓으면 버스가리 갈 때도 그렇고 내일 공장 가서도 그렇고 그 검색한 기록이 있으니까 그 누르면 언제라도 볼 수 있어요. 정대영 바이오 눌러가지고 어, 전국의 오피니언들이 얼마나 많은 격찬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 보셔야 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또 뭐가 중요하냐면 이미지 클릭하세요. 이미지 쪽으로 들어가 보면 뭐 몇, 십 페이지, 이십 페이지 눌러도 저희 정대영 바이오 내 우리 관계되는 기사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이 자랑이 아닙니다. 아니고 여러분들이 에, 어느, 어느 순간에 가면 야, 그 원장님 좀 박력 있고 젊던데 싶은 느낌이 들고 어떻게 살았을까 하는 느낌이 들 때 검색해서 한번 봐주시면 좋겠고요. 에, 오늘 이제 여러분들 내가 회장님한테 에, 전달받기로는
응, 그, 그 바람에.
에, 오늘 큰 행사를 하시고 어, 그 일환으로 오늘 이게 녹용침향환 제조 체험 및 실습을 한번 하시겠다 그래서 어, 저희가 오늘 우리 원팀들이 오전에 아홉 시부터 와가지고 여러분들 오늘 실습할 자료들을 시간이 많이 걸리는 부분은 다 만들어 놨습니다. 해놨고 오늘 여러분들이 이제 이 실습 과정에 확인해야 되는 거는 에, 이 녹용침향환 여러분들 많은 광고, 뭐 티비 광고나 인터넷 광고를 통해서 많이 보시겠지만은 제일 중요한 게 포인트가 뭐냐면 침향이 어느 정도 품질, 침향은 뭐 열여섯 등급, 열여덟 등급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가 식품으로 쓸 수 있는 침향은 제한이 되어 있어요. 가격이 비싸고 사서가 아니고 이제 침향을 이 저 수확하는 과정들이 이 목적을 두고 예를 들어서 뭐 예술회관에 뭐 예, 그, 그, 관람용으로 한다든지 아니면 우리가 식품으로 만든다든지 하는 이런 것들을 이제 구분해서 판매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계약된 업체가 직접 베트남에서 수입해가지고 어, 하는 업체에 계약을 되어 있어서, 그리고 이제 녹용 침향환은 뭐 여러분들이 여러 광고를 통해서 많은 지식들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포인트가 무엇이냐?
녹용이 정말로 얼마나 들어가느냐, 그걸 제가 이제 여기서 오늘 설명을 해드릴 거고, 그 다음에 저희들이 한, 뭐, 한 삼십 년, 사십 년 제가 평생 이 사업을 하면서 어, 녹용을 러시아 쓰고 있고, 어, 이 녹용 침향환의 가격 결정이 어떻게 되느냐, 침향이 들어가는 퍼센테이지하고 녹용이 들어가는 퍼센테이지, 그 다음에 기타 약재에 들어가는 게 이제 원산지 같은 게 참 중요한데, 에, 오늘 여러분들이 이제 실습하는 거 보면, 어, 오른쪽 요 안에 접어서 요, 요 처방이 나오도록 한번 펴봐주세요. 처방이 나오도록. 에, 저희들이 이제 좀, 어,
그럼 절대 안 보여.
여기 보면 수제 녹용 침향환 골드라고 육 퍼센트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뭐, 그거는 여러분 천천히 또 보시면 되고, 에, 그래서 그런 점에 대해서 오늘 요 이제 수제 녹용 침향환, 수제 명인 녹용 침향 요거를 진짜 분발해 놓은 걸 가지고 교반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지켜보고, 또 오셨으니까 사진도 찍고, 또 교반해 가지고 만들어 제가 제품을 딱 만들어가 지금 이거 표판을 왜 펴놨냐면 여러분들 손 쓰고 이렇게 입에 들어갈 때까지 만들어 보는 거예요. 하나를 만들든 두 하나를 보든 여러분이 가져갈 거는 어제 하루 종일 우리 직원들이 다 만들어 놨어요. 안에 보면 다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갈 때 내가 회장님하고 개수만 세어주면 봉투하고 주면 버스까지 가서 가르든지 예산 가서 가르든지 그건 뭐 여러분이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그래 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요걸 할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제 개인에 대한 소개를 좀 드리겠습니다. 음, 저는 이, 뭐, 그런 이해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 어, 저는 요, 요게 한번 봐주세요. 요 액자 있죠? 요 액자 주인공이 누구냐면 저희 증조부님, 정조부님. 그 제가 사대손입니다. 요 정조부님이, 음, 여기 이제 과거 시험 보는 시험 답안지입니다. 예, 답안지고, 여기에 보면 시험 칠 때 스물여섯 살에 이 시험에 합격을 했는데, 보면 뭐 외할아버지 이름이 누구고, 뭐 그 친할아버지 이름은 다 적어놓고 시험을 쳐요.
그래서 이 어른이 장원급제를 했으면 뭐 큰 걸 할 건데, 요 보면 요 빨간 글이 차하라고 돼 있죠. 차하.
잘 모르냐.
이등 중에 아래쪽이다. 이등 중에 차상이 아니고 장원 다음에 차상, 차하. 그 차하 되다 보면 삼 등이야. 그래서 관직을 못 받았어. 그 뭡니까? 진사를 해서. 정진사댁, 우리 정진사댁. 정진사댁 진사로 하시면서 무성들 시켜서 뭐 한학을 하고 이거 동의보감 반하죠. 이제 그 공부를 그래 했으니까. 그래 이제 산에 가서 뭐 삽주 캐오느라 도라지 캐오느라 뭐 인동초 능굴 따오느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냥 지방 명의로 지방에서 그냥 이 아들 키 안 크면 사물탕 키워주고 뭐 오줌 잘 안 나온다 하면 이제 뭐 그 저 뭡니까 저 저 옥수수 수염 삶아 먹으라 하고 이런 지방 명의로 사시면서 그때는 뭐 의사 제도가 없었으니까 한의사 제도가 없으니까 그래 사시면서 이제 이 대대로 내려온 것이 그 정조 할아버지 밑에 우리 할아버지도 어 이 저 한학 서당을 하시면서 또 그렇게 하셨고, 그 밑에 이제 한의사 제도가 천구백오십 년대에 한의사 제도가 생기고 나서 이 백부님이 제일 맏아들 백부님이 한의원을 부산에서 하셨어요. 그 밑에 이제 누가 받았냐면 저희 형님이 이제 한의원을 하시고, 저는 이제 뭐를 했냐면 공무원. 우리 집에 한의사 집안인데 뭐 어릴 때 공부를 뭐 했냐면 하늘시험 따지를 너무 많이 배웠어. 저 뭐냐 뭐 그 저 천자책 아시죠? 그 다음에 사자수학 배우고 동몽선수 배우고 명심보감 배우고 통감까지 배웠어. 통감. 중국 사기죠. 그 하나가 기반이 돼가지고 그거를 가지고 나는 평생 이렇게 먹고 삽니다. 그래서 내가 공주생활도 하고 했지만 어릴 때 공부한 게 있고, 그래가 제가 뛰어든 것이 천구백팔십일 년 전두환 그 뭐 십이호 사태 이후에 도저히 이, 이것이 아니고 내가 집안의 전통을 다시 찾아야 되겠다 싶어서 뛰어든 것이 이, 이 한약 계통에 전문적으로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나이가 있고 그래서 완전히 이 뭐 부업이라 할 수 있고 본업이라 할 수 있는데 내 노고가 자, 지금 현재 운영하고 있는 공식적인 명칭이 녹용침향 정대영 바이오 그래가지고 묵고 살는 사람입니다.
아니, 우리 저기 양산 사진 찍고 만났어.
큰 뭐 돈의 욕심을 가졌다기보다도 놀면 죽습니다.
급한 건 아니지.
놀면은 죽습니다.
내가 전화할게.
일해야 되고 머리 써야 되고 늘 생각하고.
내가 전화할게.
그래서 저는 새벽 두 시까지 유튜브에서 공부를 합니다. 유튜브 보고 공부하세요. 대한민국 석학들이 어느 박사들 보고 싶으면 치면 나옵니다. 강의가 나옵니다. 그 강의 들으시고. 그래서 오늘 이제 다른 수업은 없습니다. 오늘 요렇게 해가지고 어, 지금 제조를 합니다. 전부 일어서서 다 못 들어올라지 못해 다 들어오세요. 그래서 이것도 미리 깔아놨어요. 요 세 가지를 제외하고는 녹용을 포함해서 저기 다 들어있습니다. 저는 뭐 뭐 들어가 있냐면 책에 보면 자, 침향 요 갈아놨고, 녹용 저기 섞어 갈았고, 홍삼 갈아놨고, 그 다음에 신당지, 산수유, 백출, 황기, 육계, 메가, 블랙 초콜릿 요, 요 해놨고, 요것들은 저기 다 갈아놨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이제 와 안 섞었나면 보여주고 하려고 일부러 그 멀리서 얘기 오는데 뭔가 좀 확실하게 배워가야 되고, 이거를 배워가 요 처방을 레시피를 가지고 멀리 여기 오기 힘들고 내한테 주문하기 어려우면 예상 부근에 그 저 약초 파는 데 많이 있어요. 좋은 거 사가지고 분말해가지고 꿀 좋은 거 사가지고 올려 만드는 거 보고 서울가 만드는데 이거 먹을 건데 뭐 깨끗하게 손 소독하고 만들어가지고 나로 가족끼리 먹으라 이 말이야. 그 때문에 여러분 오늘 여기 모신 겁니다. 내한테 약 사가라고 모신 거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이 가져가려고 다 만들어놨어요. 지금 오신 분들.
감사합니다.
어, 오늘은 다 줬잖아요. 요 안에 있잖아. 예, 요 안에 다 있습니다. 이거는 내가 몰라고 해놓은 거고. 요 다 들어있습니다.
아니요, 전 머슴이요.
요건 다 틀림없지, 이거는 아주.
우리 과장님 저러시네.
응, 응. 아, 잘하네. 너무 잘한다.
그러면서 시켜 먹는 거
동영상 찍어갖고.
이게 오늘 아침에 이봉맥에 두 분, 이봉, 이백목. 일본말로 메시랍니다. 이백 메시.
아, 정대영 박사님 여기 같이 이렇게 사진 나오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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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영상 찍어.
어, 그렇게 할게요. 예, 저도, 저도 좀 사진 나와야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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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러 가시고 이렇게 같이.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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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예, 이, 이백목이라고 얘기하는 그 분말, 밀가루 같이 나오는 겁니다.
예, 이렇게 설명하고.
그 두 번 했어, 두 번.
아이고, 우리 과장님 아주.
이제 이게 여기서 백 퍼센트 안 돼도 저희가 다 교반하는 과정에 또 다
우리 김 과장님은 안 먹어도 안 먹어도 살찌겠네.
다 됐죠? 네. 자, 그러면 저 뭐?
그대로 계셔요. 저기 또 할 거니까.
조금 더 해. 어휴, 어휴, 흘림이 아까워.
다 됐어.
할수 먹어, 이제.
간다고 하셔야 됩니다. 그, 적혀 있습니다.
방꿀이? 아니, 이거
그런데 이 손은 손을 안 댈 수가 없고 장갑도 낄 수가 없고 빵꾸나 떨어지면 이어 들어가니까.
다 청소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수세미가 깨끗이 씻고 왔습니다.
나 우리 장정 데리고 왔더니. 아니, 지금 하는 거 아니야? 장, 장정 데리고 왔더니 사모님이 하시네.
자,
이게 꿀이요?
까만 건 작골이고.
약초 농축액.
작골, 작골, 작골.
농축에. 아니, 농축에.
농축에.
꿀 빈병이나 줘보세요. 꿀 빈병. 다 꿀인 줄 알아.
음, 그게 들어가. 이건 방꿀.
아니, 이제 아카시아 꿀이지.
아카시아 꿀.
아카시아.
이거는 강원도 평창.
평창.
요거는 아카시아 꿀.
아.
평창산.
평창 얘기하기 거기 회장한테 전화해요.
저 말통에 저 들어있죠. 저 겨울 내놔도 소리는 게 없어요. 이 추운 데는.
좌안대씨, 부산시 좀
어디다 떨어져?
중앙에 먼저 회장한 사람이 평창 사는 사람이 있어요. 그 명이나물 그 산을 십육만 평인가 봐.
하나 더 볼까?
그건 방꿀.
몇 개였어요?
거기서 명이나물
몇 개였냐고.
농축액.
뜯어가지고
몇 개였냐고.
농축액.
사 킬로그램씩
세 개였다.
하나.
뜯어가지고 농축액 하나.
세 개 하나 더 해.
하나. 농축액 하나밖에 안
농축액
일단 하나만 더
넣었어요.
두 개 넣었어요.
해보자. 농축액 두 개.
이거 세 개째야. 아니,
아니, 두 개.
아, 두 개, 저거 하나
두 개요, 두 개.
아까 그걸 밤꿀 까만 거.
꿀이요. 자파꿀, 까만 거.
방꿀.
아이, 왜 그래요?
잡꿀.
내가 다 봤는지.
작골.
색깔이 검어도 아까 그 꿀이 처음에.
예.
난 세 개가 다 꿀인 줄 알아.
세 개 들어갔어.
저렇게 해서 두 개 약교, 약용.
하나 남았어, 저기 방, 저기 아카시아 꿀.
잠깐요.
천천히 해건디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카시아 꿀 남았는데. 그 더럽게 적어요. 왜 돌아다니는
자,
먹으려고, 먹으려고.
사람이 그렇겠다, 그렇다.
내려놓고 지금 해줘요. 좀 기다려요. 어차피 시간 두 시간 뭐야, 시간이에요.
아까 저기 굵은 거, 저기 바닥에 다 이거 비행기
지금 해갖고 물 넣고.
열지 말고 아, 안 먹어보는 쪽이 안 먹으려고 그래. 그, 그 맛이 더 맛있어.
모밀국수.
국수 뽑는 거는 그래도 하는데 그렇게 안 뽑고 이제 덩어리를 뽑는 거 아니야.
무슨 떡이요, 그게? 무슨 떡이죠, 그게? 꿀떡, 꿀떡.
흰떡?
꿀떡 만드는 거 마냥 나오는 거 아니에요.
맛있겠다.
그래서 이걸 수제라고 얘기합니다.
예, 예.
이렇게 이렇게 가지고 들어온 거야.
아, 이거 달라고
사장님 이게 알코올이에요?
소주.
아, 소주예요?
네.
이거는 다 밖에 안 나요? 이거요? 다 봤어요. 다 만들어 괜찮아. 저번에.
저기다가 넣는 거잖아요.
나오나 보다.
아, 기술 같은 경우는 손을 보니까 손을 못 넣고 여기 나는 이렇게
저기 어디 걸려.
이것만 하시게.
사장님 그만하세요 이제.
예, 예.
다음 과장, 다음 과장, 다음 과장.
됐어. 운동. 마음 편한 거.
이렇게 하나만.
세 가지 가지고 내가
스트레스 받지 말고. 방금 스트레스 안 받고 저거 맞나? 잠잘 자고. 잠이 와야 자죠. 뭐 홀가면 살아요? 밥 잘 먹고, 똥 잘 누고, 운동 열심히 하고. 아, 그러면 최고지. 아니, 한 번에 다 하라고 그래요. 한 번, 그거 한
그거는 금방 사람 만드는 데
먹으면은
아,